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기도 응답에 은혜를 사모하라. 예. 50일 기도 가운데 오늘 15일째 절반을, 아니 3분의 1 지점을 아직 통과는 하지 못했는데 같이 여러분들 동참해 주셔서 감사하고 모두가 다 응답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지만 우리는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계에 부딪힐 때가 많아요. 때로는 몇 번 기도하다가, 아니 몇 번이 아니라 때로는 몇 년을 기도하다가 포기할 때가 있는데 조금 전에 우리가 찬양했죠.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여러분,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 응답이 안 되질 때 내가 무슨 죄가 많아서 내 기도는 응답이 안 되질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내 열심히 수고가 부족해서 응답이 안 되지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죠. 현실에 우리의 문제에 부딪히게 될 때. 근데 이게 기도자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한하지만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우리는 유한한 생을 살지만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능력은 한계가 있어요. 근데 기도는 하나님과 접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올 때 내가 알지 못했던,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믿음의 세계를 경험하게 되고 열려지게 되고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이 체험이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왔던, 지금까지 알아왔던 모든 가치체계를 다 바꿔놓는 순간이 되겠죠. 바울과 같은 경우는 유대교 안에서 정말 그 열심을 누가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열심히 특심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를 너무 사랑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율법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지금까지의 신앙의 가치관이 완전히 대개혁, 변혁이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자기는 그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면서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 주셨을 때 새로운 믿음의 세계에 눈이 열어졌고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그는 사흘 동안 식음, 물 한 모금 먹지 않아요. 음식은 고사하고.
충격이 너무 컸던 거죠. 그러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과 접속하게 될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의 삶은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네. 절대 변할 것 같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면, 여러분, 그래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아침에 만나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라고 하는 게 왜 한계 속에 갇혀 있느냐? 생명의 한계도 있고 또 질병이 걸렸을 때 이 병이 의술로는 고칠 수 없다. 이건 우리의 한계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요한복음 11장 말씀 보게 되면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오죠. 누이들이 너무 급해서, 왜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만나면 살릴 수 있다는 그 믿음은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누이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고. 그런데 예수님은 일부러 안 갔죠, 거기에. 그리고 나사로가 죽기를 오히려 기다리셨어요. 며칠을 유대에서 머무르시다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얘들아, 나사로를 보러 가자. 저가 잠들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진짜 나사로가 육신의 잠이 든 줄 알았어요. 죽은 줄 생각하지 몰랐어요. 죽은 줄 몰랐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으로 왔죠. 그러니까 두 누이가 달려나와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죽지 않았을 텐데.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죠. 그죠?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죽지 않았을 텐데. 그러니까 그 두 여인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니에요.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살 수 있다는 그 믿음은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네 오라버니가 살아나리라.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마지막 부활 때 다시 살 건 내가 믿습니다. 적어도 부활 신앙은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살아날 것을 말씀하셔요. 두 누이는 한계가 뭐냐? 죽은 사람은 살 수 없다는 한계. 우리는 우리 한계 속에서 내 능력으로는 안 돼. 이게 우리 한계예요. 인간의 절망은 또 다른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쉬워요.
우리는 홍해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인간의 한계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홍해 가운데도 길을 내실 수 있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그래서 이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내 오라비가 살아나리라. 마르다와 마리아는 그 말을 믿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냐? 통분히 여기시는 거예요. 나사로의 무덤에 갔어요. 마르다를 향해서 무덤에 돌을 옮겨 놓으라 했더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여, 죽은 지 나흘이나 됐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썩고 시체가 부패하고 있습니다. 희망은 0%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요, 그 나사로를 살리시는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인생의 문제든지 저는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된다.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여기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에 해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회복시키러 오셨던 것이죠. 근데 이 두 누이들은요, 울면서 슬퍼하는 거예요. 원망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조금 일찍만 오셨더라도 죽지 않았을 텐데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때 믿지 않으심을 통분히 여기셨다. 어쩌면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까요? 좀 전에 찬양도 기도를 포기하지 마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기도는 다 같이 기도는 하나님과 접속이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공급되어지면 그때부터 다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무덤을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때 나사로는 수족을 동인 채로 무덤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저도 여러분도 우리 생각의 한계 속에, 육신의 한계 속에 갇혀 있어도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 창조적인 명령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음성을 듣는 자마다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고쳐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절대적인 믿음만 필요해요. 오늘 이 여인이 12해를 혈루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었어요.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녔어요. 많은 고통을 받았다고. 있는 것도 다 허비했다고. 부정한 여인이라 사람들 앞에 나서서도 안 돼요. 부정한 여인이 앉았던 그 자리 일주일 동안 부정이에요. 부정한 여인이 만졌던 이거 여러분 부정해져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 나설 수 없어요. 나병과 같이 문둥병과 같이 유출병은요 부정한 병이에요. 그래서 자기 병을 고치기 위해서 수많은 세월을 보내며 눈물로 세월을 살았고, 그리고 의사를 찾아다니면서 있는 것도 다 허비했지만 병은 더 중하여졌어요. 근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나온 거죠. 차라리 예수님 앞으로 달려나올 수 있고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다윗의 자손 예수야 나를 불쌍히 여기서 이렇게 소리라도 지를 수 있으면 좋은데, 여러분 부정한 여인이라 말도 못해. 앞으로 나서지도 못해. 사람들 틈바구니에 껴가지고 살짝 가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에다가 손만 내밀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내 병을 고쳐주세요. 말 한마디 할 수도 없었어. 어쩌면 오늘 이 새벽에 목사님 난 기도 제목이 있어도 말할 수 없어요. 속해서 내 기도 제목이 있지만 이 기도 제목은 내가 사람들 앞에 내놓을 수가 없어요. 그런 기도 제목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남들에겐 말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근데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 믿음입니다. 이 여인 그 누구에게 자기 얘기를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단지 예수님의 옷자락만 붙잡아도 내 병은 날 수 있다는 그 믿음, 그 믿음. 그리고 몰래 와서 사람들의 틈바구니에 껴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아당긴 것도 아니에요. 잡아당기면 알잖아요. 살짝 잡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아셨어요. 영적인 에너지가, 당신의 능력이 나간 줄을 아셨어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면서 둘러보신 것이죠. 네. 그 여인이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온 거 예수님이 몰라서 두리번거리셨을까요? 오늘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주님이 몰라서 물어보실까요? 다 아십니다. 다 알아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못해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네. 같이 사는 내 가족도 내 배우자도 내 문제를 몰라도 주님은 아십니다. 네. 둘러보셨죠? 그 여인을 예수님께서 쳐다보셨겠지요. 여인은 몰래 왔지만 두려워 떨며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의 모든 사정을 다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뭐라고 합니까? 딸아, 다 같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나왔어요. 주님의 은혜를 사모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주의 은혜를, 기도응답의 은혜를 사모하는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능력은 우리가 뭘 열심히 해서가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묶고 있는 결박의 끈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명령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기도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간구, 간청의 기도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명령의 기도예요. 선포하는 것은 하향식이에요. 권세를 갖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가정을 묶고 있는 모든 문제를 명하십시오. 악한 영이 떠나가라고. 내 삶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장애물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 평지가 되리라. 선포하십시오. 하향식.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우리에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주님, 내 능력이, 내 한계가 여기에 있지만 무한하신 하나님께 접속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두 가지 방식의 기도예요. 예수의 이름의 기도. 질병도 의사는 포기했어도 오늘 보세요. 이 여인이 12해 동안 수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녔지만 병은 중하여졌어요. 그러나 주님이 만나 주시니 주님께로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왔을 때 여러분, 이 여인은 그 문제가 해결되어졌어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전능하신 주님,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주님께 접속되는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접속이란 단어를 제가 계속 쓰고 있는데 영어로에도 발전소가 있어요. 아무리 많은 발전소에서 전기를 보내줘도 차단기가 내려져 있으면 플러그에 plug in, 전기가 꽂혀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쓸 수 없어요. 주머니에 핸드폰 가지고 있죠? 여러분, 배터리 다 방전되면, 접속하지 않으면, 충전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기능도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인간의 능력은 거기서 거기에요. 하나님께 접속되세요. 그게 뭐예요? 기도예요. 플러그가 뭐예요? 믿음이에요, 여러분. 기도. 오늘 이 새벽에 주님 믿고 기도합시다. 환경 바라보면 한계에 부딪혀서 낙담할 수밖에 없어요. 내 육신의 한계도 있고 주변의 환경의 한계도 있고, 그렇죠? 나를 바라보지 마시고 다 같이 믿음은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 여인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왔을 때 12해 동안 고쳐보지 못했던, 오히려 병은 더 중하여지고 가진 재산 다 거덜내고 가정에 마저 짐이 됐던 여인이었는데, 여러분, 주님 앞에 그 문제 가지고 나왔을 때 그의 혈루 근원은 마르고 치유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참 저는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는 가운데 하나가 이거예요. 이 여인이 만지는 모든 것은, 앉았던 모든 자리는 부정해져요. 그런데 거룩과 접촉이 되니까 부정해지는 게 아니라 거룩해져. 이게 은혜입니다. 우리는 부정해요. 그런데 주님 만져주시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필요한 게 있어요. 불신앙이 깨져야 돼요. 해도 안 된다. 아니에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불신앙이 쿡쿡 씻고 올라옵니다. 용기 100배 했다가도 금방 넘어집니다. 엘리야 보십시오. 3년 반 동안 하늘 닫히게 했다가 3년 반 만에 비가, 장대비가 쏟아지게 했고 하늘에 불을 내리게 했던 엘리사도 이세벨 왕비가, 아합 왕의 왕비가 자기를 죽인다고 하니까 금방 낙심이 돼가지고 한계에 부딪힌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무한하시고 살아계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를 만나 주시잖아요. 힘 주시잖아요. 너 사명이 있다. 예후에게 기름 부어라. 아셀에게 기름 부어라. 다시 생도들을 키워라. 믿음의 후대를 키워라. 다시 힘을 얻잖아요. 여러분, 내 상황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계에 머무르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과 접속되세요. 오늘도 기도하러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응답을 안고 돌아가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 혈루병 고친 이 여인처럼 우리 모두가 응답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다리게 하실 때가 있어요. 왜? 우리를 하나님께서 빚어가시고 다루어 가시는 또 다른 하나님의 과정이심을 믿고 낭망하지 말고 다 같이 끝까지 기도하자. 할렐루야. 예, 기도 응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시작. 12해 동안 가진 것을 다 허비하였습니다. 예, 26절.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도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녔어요. 의사가 시킨 대로 다 했어요. 때로는 의사가 시키는 대로 해서 병이 더 깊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예. 그리고 여러분, 갈 때마다 의사들은 돈을 요구했죠. 있는 것도 다 허비했어요. 아무 효염도 없고 병은 더 중해졌습니다. 여러분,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 어디로 가야 되죠? 정비소로 가면 됩니다. 물론 자가수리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동차는 정비소로 가면 고쳐집니다. 진단기 딱 대고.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인간이 고장나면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돼요. 저는 육신의 질병으로 인한 고장도 고장이지만 진짜 인간의 큰 고장은 뭐냐? 영적으로 죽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된 거예요. 이게 회복이 되어야 돼요. 영이 살아나야 되고요. 아멘. 생각이 바꿔줘야 되고, 안 된다고 하는 생각, 이 부정적인 생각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사로잡혀 있어요. 육신의 질고요, 질병, 마음의 질병, 영적인 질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무서운 게 뭐냐? 불신앙의 죄예요. 주님과 접속되어지면서 이 불신앙이 깨지고 믿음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역사는 그때서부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원하십니다. 이 여인이 믿음으로 주님께 나왔듯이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믿음으로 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주께 무엇이든지 얻으려고 기대하지 말라고. 너희가 이 산더러 들리어 저 바다에 옮겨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믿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오늘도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환경을 명하십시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 평지가 되리라. 예? 여러분, 이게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 다 같이 기도는 특권입니다. 하나님 자녀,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우리는. 이 여인은 몰래 나왔어요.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댄 거예요. 자, 12해 동안 모든 것을 가진 것을 다 허비했지만 주님과 접속되는 순간 치유되어졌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예수님 모르게 뒤로 왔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차라리 나사로처럼 눈이 멀어가지고 다윗의 자손 예수 소리로 질렀으면 그 답답함이라도 풀어졌겠지요. 말할 수도 없고 내 유출병이 걸렸습니다. 고쳐주세요. 얘기도 못하고 살짝 와가지고. 예. 여러분, 오늘 새벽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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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실 수 있는 거 여러분 축복입니다. 예. 이 여인은 주님 앞에 나와서 자기 문제 이야기도 할 수 없었어요. 너무 부정한 병이라. 오늘 우리가 주님 향해서 부르짖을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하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예. 여러분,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앞으로 나오지도 못했어. 사람들 틈바구니에 끼어가지고 살짝 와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됐던 거 아니에요? 사람들의 틈바구니에 끼어가지고. 그런데 여러분, 그 믿음 때문에 예수님에게서는 능력이 나갔어요. 손을 댄 것도 아니야, 옷자락만 잡았는데 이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적의 새벽, 응답의 새벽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예수님의 능력이 그 여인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사람과의 대화는 소리로 알지만 기도는 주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간절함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다 응답의 주인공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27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레위기 15장 17절 말씀 보게 되면요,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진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부정한 사람이 예수님 만지면 안 돼요. 여러분, 레위기 말씀, 민수기 말씀, 신명기 말씀, 출애굽기 말씀 보세요. 하나님은 얼마나 이 거룩함을 강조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부정한 자는 함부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었어요, 사실은. 심지어 여러분, 제사장들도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면 죽어요. 지성소 안에 여러분 대제사장은요, 일주일 전부터 정결 예식을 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굉장히 거룩을 강조해요. 자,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올 때 자기가 부정한 존재인 것을 알았지만, 그래서 함부로 주님 앞에 나설 수는 없었지만 그 병이 중하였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의 능력이 나가면서 그를 치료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정하지만 주님께서 보혈로 씻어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문제든지 다 같이 예수님은 모든 문제의 해답이다. 심지어 나사로의 죽음의 문제까지도 하나님이 하시면 쉬워요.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예. 자, 오늘 이 새벽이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예수님의 옷자락만 붙잡아도 병이 나을 수 있다는 이 여인의 믿음처럼 그 믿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응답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예수님께서 나무라지 않아요. 부정하다고 책망하지 않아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가 구원받는 축복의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